자, 2022년 4월 12일 패치 노트 리뷰입니다. 자, 먼저 도망자 칼크 우두머리가 새로 나왔고요. 도망자 칼크라는 우두머리는 그 전투력 한 43,600 정도 이상의 전투력에서 이야기를 진행을 하시면은 할 수가 있어요. 이야기 드리간 깨어난 셰레칸이라는 이야기를 다 깨면은 저 칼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칼크를 하실 때는 엘리언 지정교환 20장만 하시고요. 그렇게 하면은 엘리언 난이도 99단계까지 클리어가 가능해요. 그 다음에 보상 뭐 다 받고 그 다음에 하둠 보스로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하둠 지정 교환은 추천을 드리지 않고, 우리가 토벌을 보면은 여기 보시면 토벌을 다 돈 다음에 막 여기 보면 보상을 받는 버튼이 있어요. 그거 다 받고 하둠으로 넘어간 다음에 교환을 해야, 그래야 이제 칼크가 교환이 될 겁니다. 여기서 보상을 엘리언에서 난이도 높인 다음에 여기 보상 안 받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팔라딘 패치 노트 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벨페가 팔라딘, 헌터, 레가투스 이렇게 세 가지가 됐는데, 팔라딘도 그렇고 헌터도 그렇고 저는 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먼저 팔라딘의 개발자 코멘트인데요. 검과 방패의 신성한 힘을 담아서 뭐 강력한 공격과 견고한 방어 기술을 사용합니다 라고 합니다. 근데 펄어비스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팔라딘은 소규모 소수쟁에서는 좋고 대규모 떼쟁에서는 후지입니다. 근데 지금도 이렇게 좀 뭐 이래저래 버프를 했는데 여전히 소규모쟁에서는 좋고 대규모쟁에서는 좀 안 좋은 그런 클래스로 갈 것 같고요. 자, 하나씩 보도록 하면은 일단 찬란한 돌진이라는 돌진 기술이 하나 있어요. 자, 이 기술은 데미지가 뭐 그렇게 센 편도 아니고 보통은 이동기로 많이 씁니다. 이동기로 많이 쓰는 기술인데 일단은 데미지 소폭 상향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단죄의 검. 단죄의 검은 팔라딘의 가장 메인 공격기입니다. 근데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약 30% 정도. 30% 정도가 올라갔는데 이 스킬이 또 좋은 점은 뭐냐면은 흐름 신성의 검이라는 효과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팔라딘은 밑에 신성력이 있어요. 이 신성력을 써가지고 다음번 스킬 단죄의 검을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기술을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신성력이 조금씩 차죠. 그 다음에 단죄의 검을 빵 내리 찍으면은 굉장히 데미지가 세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 데미지가 얼마나 더 세게 들어가냐? 50%. 이게 보시면은 공격 준비 중 무적 효과와 더불어서 피해량이 50%가 더 들어갑니다. 근데 예전보다 기본 피해량이 30%가 더 세졌어요. 그러면은 이건 뭐 단순히 뭐 계산을 해봤을 때 옛날보다 30%가 더 세지고 거기서 패시브 터지면 50%가 더 세지는 거니까 또 굉장히 폭딜이 나오는 그런 그림이 되는 거죠. 그 다음 빛의 심판 같은 경우는 약 20% 정도 또 강력해졌고요. 자, 그 다음 천벌. 팔라딘을 픽하지 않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 또 하나였던 게 기술 사용 중에 잡기 불가 효과가 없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천벌 스킬에 잡기 불가가 생겼습니다. 자, 잡기 불가는 생겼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추가 공격에는 잡기 불가가 없어요. 그래서 천벌이라는 기술은 1, 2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1에는 잡기 불가가 있는데 2에는 잡기 불가가 없다. 약간 요게 이게 약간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야, 이거 좀 진작에 됐었어야 되지 않나. 방패 추격 기술에 후방 슈퍼아머가 생겼는데 이 후방 슈퍼아머라는 효과는 굉장히 좋은 효과입니다. 투신이라는 캐릭터를 엄청난 1대1의 강자로 등극시킨 그런 기술이기도 하고, 이 방패 추격이라는 기술, 여기 후방 슈아가 생겼어요. 보시면은 이제 투기장에서는 효과가 적용되지 않고 필드에서만 적용이 되는데, 이 방패 추격이라는 기술이 또 굉장히 좋은 게 내가 다른 기술을 쓰다가 갑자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딱 갑자기 이런 식으로 내가 상대방이 공격을 할 것 같다 그러면은 바로 방패 추격만 딱 눌러줘도 전방가드 플러스 후방 슈퍼아머가 발동이 되면서 적의 공격을 막아주는 거죠. 컨트롤에 따라서 상대방이 어떤 공격을 하든지 그걸 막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약간 투신의 금강과도 비슷한데, 투신의 금강은 쿨 타임이 2초였는데 방패 추격은 사용 횟수가 3번이나 있어요. 그래서 연속 3번 정도는 적의 공격을 이렇게 막아낼 수가 있다. 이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천상의 창이라는 기술에 가장 또 큰 슈퍼아머와 쿨 타임 5초 감소 효과가 생겼습니다. 타격 성공 시 쿨 타임 5초 감소인데, 원래 이 팔라딘이라는 캐릭터는 이제 근접 캐릭터잖아요. 근데 이 천상의 창이라는 기술 하나만 원거리 기술이었단 말이죠. 요거를 지금은 명중을 못 시켰어요. 그래서 쿨 타임 감소가 적용되지 않는 모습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신성력을 채우면은 좀 더 세게 나갑니다. 이렇게 신성력을 채운 다음에 원거리를 파파방 꽂으면은 좀 짧은 쿨 타임 또 바로 쓸 수가 있죠. 신성력을 안 채우면은 굉장히 약해요. 잽싸게 신성력을 다 채우고 나서 파바방 이렇게 꼽아주면은 근접 캐릭이지만 약간의 원거리 양념 정도는 쳐줄 수 있다. 딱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리언의 숨결을 사용하면은 신성력 100 회복 효과가 새로 생겼고요. 자, 그리고 팔라딘 마지막으로 이 신성 강화라는 패시브에 신성력 회복 효과가 10 증가했습니다. 여기 또 굉장히 의미가 커요. 자, 원래는 이 신성 강화라는 기술은 스킬을 한 번, 두 번, 지금 보면 두 번만 쓰면 80%가 차죠. 옛날에 두 번 쓰면은 60%가 찼어요. 그러면은 세 번을 써야 90%가 차고 네 번을 써야 100%가 차는 그런 기술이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딱 세 번만 써도 100%가 찹니다. 그 다음에는 강화된 기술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강화 기술을 자주 사용할 수 있게 바뀌었다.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기억각인의 정신력 회복을 20%만 채워놔도 스킬 두 번 쓰면은 80이 회복되죠. 그 다음에 정신력 회복 20이 더해지면은 100%가 되는 거예요. 그럼 기술을 두 번만 써도 다음번 기술을 좀 더 강화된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신성 강화라는 이 패시브의 활용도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봉인이라는 새로운 효과가 이번에 추가가 됐어요. 적을 타격했을 때 5초간 치명타 확률 35% 감소. 적의 치명타를 아예 그냥 터뜨리지 않게 해버리는 그런 느낌의 효과가 추가가 됐고, 그 다음에 5초간 1초마다 정신력과 마력을 10% 감소시키는, 정신력을 한 50% 정도 감소시키는 이 봉인이라는 패시브까지 이게 더해졌습니다. 1대1 효과, 1대1 전투에서 또 굉장히 좋은 그런 성능을 뽐낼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피가 회복되는 그 효과도 좀 더 커졌어요. 좀 더 한 번에 회복되는 양은 좀 적어졌는데 촘촘하게 더 많이 회복되는 걸로 바뀌었고, 뒤로 회피 기술 사용 시 적용되는 무적 지속 시간 증가. 이 기술은, 이거는 뒤로 회피라는 건 애초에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 구르기 효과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구르기의 무적 시간이 좀 더 길어진 것이 아닌가. 요렇게까지 해서 이제 팔라딘 패치가 끝났는데, 저는 약간 옛날 전성기 투신의 자리를 좀 넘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후방 슈퍼아머와 전방 가드로, 그리고 적 디버프 효과도 있어서 적의 공격을 막아내면서 또 강력한 폭딜을 꽂아놓고 잡기 기술도 있죠. 원래 1대1 전투에서 옛날엔 전 좀 투신을 추천을 드렸다가 그 다음에 쿠노이치가 많이 상향되고 나서 너프가 된 이후에도 쿠노이치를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좀 팔라딘을 픽해볼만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수 전투를 하실 분들은 팔라딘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헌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헌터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핵심적인 코멘트는 전선이 형성된 상태에서 위치를 잡고 공격하기 좋은 전선이 형성된 상태. 그러니까 태양의 전장 같은 컨텐츠를 보면은 딱 라인이 있죠. 보면은 여기 맵을 중앙에 두고 동그랗게 다들 뭐 적과 아군이 뭉쳐가지고 싸우는 그런 전선이 형성된 상태에서는 헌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컨텐츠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반대로 좀 소수쟁, 근접 캐릭터들이 달라붙기 쉬운 그런 전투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여줬다. 근데 이러한 부분을 좀 개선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좀 강화를 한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잠시 헌터를 접속을 했습니다. 자, 바람의 의지라는 기술. 원래 이 바람의 의지라는 기술은 공격을 사용하면은 바로 앞에다가 화살을 흩뿌리는 기술인데, 헌터는 원거리 클래스잖아요. 굉장히 무쓸모한 약간 그런 기술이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완전 원거리 기술로 바뀌었습니다. 원거리에 화살을 날리면서 약간 추가적으로 보통 슈팅 게임 같은 데서 보면은 추가 화살 같은 거 날아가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 바람의 의지라는 기술의 특징은 내가 다른 기술을 쓰다가도 바로 그 기술을 끊고 즉시 사용이 가능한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내가 뭔가 강력한 기술을 쓰다가 바로 이런 식으로 약간의 무빙을 치면서 상황에 대처가 가능하다. 좀 그런 스킬로 볼 수 있겠고요. 데미지도 소폭 올라갔고 이 바람의 결의라는 흐름이 이 원거리가 된 게 아닌가. 이 바람의 결의를 끄면은 옛날처럼 이렇게 제자리에 흩뿌리는, 바로 코앞에다가 화살을 뿌리는 그 똥 스킬로 바뀔 거라고 지금 봅니다. 그 다음에 우직한 칼날 바람이라는 기술이 좀 강화가 됐는데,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총 5타격으로 공격하는 원거리 기술이죠. 사거리도 굉장히 깁니다. 근데 공격을 하는 와중에 약간 추가 화살이 2개가 더 나가게 바뀌었어요.
이펙트 상으로는 옆에 막 따발총 같이 나가는데 저거는 그냥 간지용이고 실제로 나가는 공격 화살이 두 발 정도 더 추가가 됐습니다. 이거는 공격을 하면은 피를 회복시켜주는 기술인데 추가 화살에는 피를 회복시켜주진 않아요. 데미지만 조금 더 올라간 그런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바람을 타는 길. 이 기술이 또 굉장히 많이 상향이 된 것 같아요. 보면은 쿨 타임 1초 감소, 공속 증가, 기술 사용 후 다른 기술을 좀 더 빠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 그 다음에 기술의 PVP 피해량 증가. 이 기술이 안 그래도 데미지가 굉장히 좀 센 기술이었거든요. 사용을 해보면은 굉장히 좀 빨리 나갑니다. 이제 거의 즉발. 쿨 타임은 지금도 10초 정도로 긴 편이지만 장판도 깔리는 기술이고, 이제 헌터는 어떤 전투를 할 때 항상 쿨 타임 때마다 일단 바람을 타는 길부터 날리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회피 폭발 사격의 기술 이동거리 증가. 뭐 약간 요정도 증가했는데 사실 이 헌터라는 캐릭터는 기동성은 지금도 후집니다. 내가 뭔가 검은 태양 같은 컨텐츠에서 이렇게 뛰어다녀야 된다거나 아니면 대사막 제단런을 할 때 몹을 잡고 바로 움직여가지고 다른 제단을 봉헌을 한다거나 이런 컨텐츠에서는 굉장히 후져요, 지금도. 다만 내가 누군가와 전투를 하다가 갑자기 누가 근접 캐릭터가 나한테 달라붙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잠깐 빠지고 그런 식으로만 회피 폭발 사격의 이번 기동력 증가, 이동거리 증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바람의 축복. 지속기술 발동 시 5초간 적 모험가에게 주는 피해량 10% 증가 효과. 이제 모피해 10% 증가라고 보면 되죠. 그냥 여기까지 한 요정도 패치가 됐는데, 저는 지금 헌터 같은 경우에 이번에 레가투스도 너프가 됐어요. 바로 다음 내용인데 레가투스는 사실 별거 없습니다. 그냥 공격 스킬 데미지가 좀 줄어들었어요. 절멸하는 뇌창, 모으기 피해량 140%에서 120%로 감소됐고, 거기다가 기본 피해량도 1233%에서 1067%로 무튼 한 16% 정도 감소했거든요. 패전에서 사기 캐릭으로 군림하던 원거리 캐릭인 레가투스가 너프가 된 반면 헌터는 상향이 됐기 때문에 헌터의 뭔가 입지가 좀 더 넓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아크메이지나 요런 캐릭터를 그나마 이제 원거리 딜러로서 픽을 할 만했거든요. 패전에서 레가투스 아니면은 뭐 세이지나 아크메이지? 요 정도? 근데 레가투스는 엄청나게 너프가 됐고 헌터는 반대로 상향이 됐으니까 좀 헌터를 해볼 만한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번 패치 노트 좀 주요한 점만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한번 녹화를 해봤는데, 팔라딘, 헌터, 레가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레가투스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데미지만 너프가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좀 실제로 플레이를 하는데 아, 나는 그렇게 큰 불편함을 못 느끼겠다, 다른 캐릭터로 할 만한 캐릭터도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계속 하셔도 된다고 봅니다. 다만 옛날부터 어떤 캐릭터든 간에 뭐 다크니스 옛날에 전성기 때도 그랬고 데미지가 한 20%씩 너프가 된 상황에서는 아, 데미지가 너무 약해졌다, 그런 얘기가 너무 많았어요. 옛날 세이지 때도 그랬고요. 실제로 태양의 전장에서 한 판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좀 직접적인 체감이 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 외에도 사실 지금 뭐 무적기라든지 계속해서 무빙을 하는 공격 방식은 아크메이지와 좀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크메이지처럼 데미지 약한 캐릭터들도 충분히 할만한 메리트가 있는데, 레가투스라고 지금 데미지 너프 됐다고 해서 바로 그냥 똥캐릭이 됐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아직 좀 이른 감이 있다고 봅니다. 한번 좀 실전에서 추가적인 플레이가 필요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1대1 전투 팔라딘, 소수쟁 팔라딘, 그 다음 떼쟁은 헌터, 이렇게 한번 집변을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